자, 되셨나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표시핀을 걸 건데 어디다 거냐면 열아홉 코 가서 걸 거예요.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열아홉 코. 자, 열아홉 코에 가서 표시핀을 바늘에 겁니다. 열아홉 번째 코와 스무 번째 사이에 사이 바늘에다 걸었어요. 그러면 이 뒤쪽에도 뒤에서부터 열아홉 개를 쉬면 되겠죠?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여섯, 여덟, 열아홉, 열아홉. 요렇게 바늘에다 걸어주세요. 자, 이렇게 걸고 나서는 뭘 할 거냐면 묶는 그 숄, 아까 보여드렸죠? 묶는 부분을 뜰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뜰 때처럼 똑같이 뜨세요. 겉뜨기 빼고 겉뜨기 하나, 한 코 안뜨기, 한 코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한 코 고무단을 열아홉 코 뜬다 생각하시고 뜨세요. 자, 열여덟 코까지만 한 코 고무뜨기 뜹니다. 이렇게 하시면 두 코가 지금 열다섯, 열일곱 코 떴어요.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여섯, 일곱. 열일곱 코 뜨고 나면 끝에 두 코가 남아요. 그러면 얘는 겉뜨기, 겉뜨기 뜨세요. 지금 겉뜨기, 안뜨기 돼 있지만 겉뜨기, 겉뜨기를 뜹니다. 겉뜨기, 얘도 안뜨기이지만 겉뜨기. 그리고 표시핀 옮겨 달아주세요. 자, 겉뜨기, 겉뜨기, 첫 코 빼고 겉뜨기, 안겉, 안겉 뜨시고 끝에 두 코는 겉뜨기, 겉뜨기입니다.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여기 중간에 표시핀 마커하고 여기 마커가 있어요. 그 중간에 부분을 코막음이라는 거를 할 거예요. 저희가 목도리 뜨고 나면 끝에 마무리를 코막음을 하잖아요. 그거를 여기서 코막음을 한번 해줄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 여기 표시핀 마커 옮겨 다셨죠? 이렇게 한 다음에 새로운 코를 뜬 것처럼 두 코를 겉뜨기로 떠주세요. 겉뜨기 하나, 한 코 더 겉뜨기. 그러면 표시핀 다음에 두 코가 있는데 겉뜨기 겉뜨기 떴어요. 이 앞에 있는 코를 잡고 바늘까지 이렇게 덮어 씌워주세요. 그리고 놓기. 자, 그러면 아까 두 코였지만 한 코밖에 없죠? 한 코가 코 막음 된 거예요. 다시 겉뜨기 뜨시고 앞에 코 잡고 덮어 씌워줍니다. 다시 겉뜨기 뜨시고 다시 덮어주세요. 한 코 고무뜨기이지만 코막음 할 때는 다 겉뜨기로 하셔도 돼요. 겉뜨기 뜨고 잡고 덮고 겉뜨기 뜨고 두 코 됐으면 앞코를 잡고 바늘까지 덮어 씌웁니다. 코막음 겉뜨기 한 코 뜨고 두 코 되면 앞코 잡고 바늘까지 덮어 씌우기. 덮어 씌워주세요. 덮어 씌우기. 자, 표시핀 한 코까지 나왔죠? 그 표시핀 한 거를 버린 다음에 한 번만 덮어 씌워주세요. 한 코 더. 이렇게 되면 이쪽에 열아홉 코였잖아요. 이쪽에도 열아홉 코가 돼야 되는데 여기 지금 남아있는, 남아있는 얘까지 열아홉 코면 돼요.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여섯, 여덟, 얘까지 열아홉 되면 여기 한 코 고무뜨기처럼 똑같이 떠주세요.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한 코 고무뜨기 뜹니다.
겉뜨기, 겉뜨기. 자, 이런 모양이 되면 맞습니다. 요렇게 지금 코 막음이 이렇게 됐죠? 그래서 양쪽에, 양쪽으로 열아홉 코씩은 살아있고 가운데 코막음에서 코가 이렇게 죽은 상태예요. 그래서 양쪽으로 이제 나눠서 뜰 건데 열아홉 코 이쪽부터 쭉 뜨세요. 똑같이 안으로 빼시고 안뜨기 한 코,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여기는 이제 열아홉 코밖에 안 되기 때문에 조금 빨라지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안뜨기, 안뜨기로 끝납니다. 왜냐하면 여기가 안뜨기 두 코로 시작했기 때문에 여기도 안뜨기 두 코로 끝나요. 그래서 다시 돌려주시고 첫 코 옮겨서 옮겨서 옮겨주시고 다음 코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한 코 고무단을 얼만큼 뜰 거냐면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얘만 계속 뜰 거예요. 이쪽 먼저 다 뜬 다음에 반대편 거 뜰 거니까 사십 센티미터 정도 뜨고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두 단만 더 뜨면 되는데 지금 여기 한 단 안뜨기, 안뜨기 두 코 뜬 단까지 뜨시고요. 마금코 하시면 딱 오십 센티미터 될 것 같아서 제가 센티미터를 한번 재봐 드릴게요.
자, 여기 나눠서 지금 코마금한 여기서부터 센티미터를 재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부터 지금 바늘에 걸려있는 곳까지 사이즈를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늘 걸린 데부터 자, 이렇게 오십 센티미터, 오십 센티미터 보이시죠? 여기까지 뜨시고 바로 코마금을 해주세요. 코마금은 아까 여기 열아홉 코 뜨고 중간 부분에 코마금 한 것처럼 똑같습니다. 겉뜨기, 겉뜨기 뜨시고 오른쪽 바늘에 두 개가 걸리면 앞에 거, 앞에 코 잡고 바늘까지 덮어 씌워줍니다. 자, 겉뜨기 한 코 더 뜨시고 오른 바늘에 두 개 있으면 앞에 코 걸어서 덮어 씌우기, 겉뜨기 뜨고 덮어 씌워줍니다. 오른 바늘에 두 코 있으면 앞에 코로 바늘까지 이렇게 덮어 씌워주시면 되세요. 덮어 씌우기. 자, 이렇게 코마금이 됐고요. 코마금이 됐으면 실 자르기 해서 여기 고리 사이로 끝실을 넣어서 당겨주세요. 자, 이렇게 마감이 됐습니다. 그 끝실 처리는 나중에 하실, 하실게요. 그리고 이쪽 반대편, 반대편도 같은 방법으로 한 코 고무단을 뜨시는데, 아까 저희가 요거 코 막을 때 한 줄 뜨고 코 막고 여기를 뜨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쪽 안쪽서부터 이렇게 뜰 거예요. 그래서 편물을 이렇게 뒤집어 주시고 이쪽부터입니다. 안쪽부터 시작하시되 편물을 뒤집어서 걸려있는 여기부터 뜨시기 시작하시면 되세요. 잡으시고 여기는 지금 그냥 빼, 빼고 뜨셔도 되고 지금 처음이잖아요. 연결하는 게. 그래서 첫 코는 뜨세요. 안뜨기 뜨고 첫 코지만 떴습니다. 실이 없기 때문에 뜨시고 안뜨기 한 코를 더 뜹니다. 자, 안뜨기 두 코를 떴어요. 실 연결하는 곳에는 자, 보시면 첫 코지만 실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빼고 뜨셔야 했잖아요. 그런데 지금 실이 없기 때문에 안뜨기 첫 코 뜨고 두 번째 코도 안뜨기 해서 한 코 고무뜨기 뜨시면 되세요. 자, 이쪽도 마찬가지로 오십 센티미터 같은 방법으로 오십 센티미터 뜨시면 되십니다. 뜨기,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안뜨기, 겉뜨기 뜨시고 안뜨기 뜨시고 겉뜨기 뜨시고 안뜨기 두 코로 끝났죠. 편물 뒤집어서 첫 코 옮기고 겉뜨기 하나, 안뜨기 하나. 자, 뜨는 거는 똑같고 이제 오십 센티미터 저쪽 편 길이랑 맞게 오십 센티미터 뜨시면 되세요. 자, 이 끝에 겉뜨기, 겉뜨기로 끝납니다. 겉뜨기 두 코로 뒤집어서 다시 여기는 이제 실이 연결돼 있으니까 첫 코 빼시고 안뜨기 하나, 겉뜨기 하나. 오십 센티미터 뜨고 만나겠습니다. 자, 반대편도 똑같이 열두 코를 한 코 고무뜨기로 자, 떴습니다. 오십 센티미터. 자, 그러면 요지, 여기 지금 끝에 안뜨기, 안뜨기로 끝났거든요. 그래서 어디냐면 여기 막아진 오른쪽 날개에 이렇게 해서 똑같이 왼쪽하고 왼쪽하고 길이를 맞추셔도 되고 살짝 기셔도 돼요. 왜냐면 오른쪽으로 묶을 거니까. 그래서 똑같이 저는 오십 센티미터를 떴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저쪽 반대편처럼 코마금을 해줍니다. 겉뜨기, 겉뜨기 두 코 떴으면 앞코 잡아서 바늘까지 이렇게 덮어 씌우세요. 겉뜨기 한 코 뜨고 오른쪽 바늘에 두 코가 있으면 앞코를 잡고 코마금 합니다. 코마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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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마금. 자, 끝까지 한 코 남을 때까지 딱 코마금을 해주셨으면 여기에서 실을 자르시고요. 자르시고 여기 코를 살짝 당기신 다음에 이 고리, 고리 안에 끝실을 넣어서 묶어줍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숄이 끝났고요. 이제 끝났으면 이렇게 나와 있는 실끝이 있잖아요. 요거 실끝 처리를 해줄 거예요. 그래서 코바늘로 해주셔도 되고 도지바늘로, 돗바늘로 하셔도 되는데 여기 지금 끝이 보이시죠? 여기 몸통 안으로 지그재그로 결 따라 들어간 다음에 여기 보이, 보이시는 여기 겉뜨기 모양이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얘를, 얘가 지금 이렇게 해서 이 안으로 들어갔잖아요. 따라서 얘도 들어갑니다. 들어가고 들어가고 다시 따라서 들어가고 들어가고. 그래서 여기를 잡아주신 다음에 사정없이 당겨주세요. 자, 결 따라 내려갔죠? 그러면 여기는 잘라주셔도 돼요. 이쪽 반대편, 반대편도 끝실 처리 다시 똑같이 해볼 거예요.
그래서 안쪽으로 여기 빼뜨기, 아니 코막음, 코막음 한 곳으로 조금 지나간 다음에 지나간 다음에 밑으로 결 따라서 들어갈 건데 여기 지금 나와 있는 이 코가 일로 들어갔죠? 그래서 이렇게 따라서 들어가 주세요. 자, 까베기 모양으로 들어갔네요. 들어가고 들어가고 쑥 넣어서 당기시기 전에 여기를 잡고 당겨주세요. 자, 들어갔죠? 그러면 여기도 실 자르기. 그리고 이음선이 아까 이쪽 편에는 실을 안쪽에서 연결해서 안뜨기 두 개를 시작했잖아요. 여기도 실끝 처리할 거예요. 얘는 여기가 살짝 벌어진 느낌이죠. 그쵸? 그래서 결 따라 들어간 다음에 이쪽에다가 묶듯이 묶어주고 다시 이쪽으로 결 따라서 들어갈 건데 이렇게 들어갔다가 다시 제자리로 코막음한 곳으로 와서 이거를 많이 당기시면 쪼그라드니까 살짝만 이렇게 해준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 나와 있는 실이 이 안으로 들어갔죠? 이렇게 들어가고 들어가고 다시 꽈배기 회오리처럼 들어가 주신 다음에 여기를 잡고 당기시면 됩니다. 실끝 처리. 자, 이렇게 벌어졌던 게 살짝 오그라들었어요. 그리고 저희가 매듭이 여기에 지금 새로운 실로 하나 떴고 등판에 몸판에 보시면 매듭이 하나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찾아서 자, 앞에는 없고 안쪽에, 오, 여기 있네요. 여기는 매듭이 짧기 때문에 코바늘로, 코바늘로 따로따로 이렇게 타고 갑니다. 일로 들어갔으니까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해서 다시 위아래로 위아래로 지그재그로 넣어주세요.
이쪽도 다시 여기 요렇게 들어가야겠죠? 이 실이 여기서 나온 거니까 이쪽 방향으로 다시 들어갔다가 일로 다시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오르락 내리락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살짝만 살짝만 당기, 당기시면 여기가 들어갔죠? 그래서 밖으로도 안 나오게끔 살짝 당겨졌나 봐요. <clears throat> 이렇게 해주시고, 그리고 여기 처음에 시작했던 부분이 나왔는데 여기는 돗바늘로 한번 해볼게요. 아까처럼 끝에 마무리했던 것처럼 돗바늘로 넣어서 옆으로 이 매듭이 굵은 쪽으로 한번 지나가고 지나가고 왜냐하면 요 끝에서 들어가면 여기로 삐져나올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살짝 지나가서 안으로 들어간 다음에 여기서 타고 들어갑니다. 이렇게 지금 이렇게 들어갔죠? 이렇게 들어갔으면 이렇게 얘도 다시 들어갔네요. 회오리처럼 올라갑니다. 결 따라서 여기 잡아주시고 당기세요. 그리고 실크 처리. 자, 실크 처리가 다 됐고 완성도 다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목에 두르고 이렇게 묶을 거예요. 자, 예쁘게 됐습니다. 실 색깔이 예뻐서 그런지 곱네요. 자, 여러분들도 다 완성되셨나요? 뒷모습은 이렇고요. 앞에는 리본이 묶어지겠죠? 자, 오늘도 예쁘게 완성이 됐는데 여러분들도 이제 별다른 게 없잖아요. 한 코 고무뜨기와 메리야스뜨기, 중간에 코막음에서 따로 뜨기 걔밖에 없으니까 올겨울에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도 예쁜 뜨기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